평화를 빕니다. 동산동 성당 조일도 스테파노 신부입니다. 반갑습니다. 코로나 이후로 공동체가 함께하는 자리가 없었는데 이번에 대주교님을 모시고 함께하는 백성, 함께하는, 함께 걸어가는 교회에 대해서 주교님께서 우리들에게 좋은 말씀 해주실 것입니다. 많은 분들의 참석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대림 특강에 우리 함께합시다.
우원주 베드로 신부입니다. 어, 여러분을 어, 대주교님 대림 특강에 어, 한 초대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주교님께서 이곳 여수까지 오셔서 여수 신자들과 함께 하고자 하는 대림 특강이기 때문에 많은 신자분들이 함께 오셔가지고 이 문수동 성당이 꽉 찰 수 있도록 어, 신자분들의 어떤 그런 호응과 관심을 바라겠습니다. 초대합니다. 사랑합니다.
신기동 보좌신부 최칠성 라파엘 신부입니다. 이번 여수지구에서 대림 특강을 합니다. 네, 특강 강사는 대주교님이 오십니다. 여수지구 신자분들이 많은 참석 그리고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요즘에 살맛이 안 나네요. <laughs> 여러분도 그러죠? 어, 이번에 대주교님 오셔서 어, 대림 특강 하신다고 하니까 살맛 나는 새로운 대림절 시작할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이 오시기 바랍니다.
율촌성당 유경 바오로 신부입니다. 이번에 특별히 옥현진 대주교님을 모시고 함께 여수, 여수지구 대림 특강을 하게 되었습니다. 모두 모두 함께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덟 개 본당 열 분의 사제들이 모여서 이번 대림 특강을 합동으로 진행하기로 하였습니다. 교구장님을 강사로 모셔서 교구장님으로 착좌하신 일 년 되신 소회감도 들을 수 있겠고, 또 신앙인의 자세, 또 교구장님의 사목적 비전도 들을 수 있는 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많이 참석하셔서 우리 여수 지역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 복음화율이 좀 낮습니다. 이런 복음화율을 성장시키는 마중물이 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하는 희망도 가져봅니다. 많이 오셔서 성탄 준비하는데 유익한 시간이 되기 환영합니다. 초대합니다.
소동 김정주 신부입니다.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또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면서 주교님과 함께하는 대림 특강을 합니다. 많이 오셔서 좋은 시간 보내면 좋겠습니다.
대림 특강에 함께합시다.
대림 특강에 함께 합시다.
안녕하세요. 서교동 성당의 황양주 안토니오 신부입니다. 이번에 모처럼 대림절을 맞이해서 여수지구에서 사제들이 회의를 하면서 우리 신자들에게 영적으로 살찌게 할 수 있는 영, 영적인 양식으로 대림 특강을 이렇게 기획하면서 초대 강사로 교구장님을 이렇게 어렵게 모시게 됐습니다. 아, 이 귀한 자리에 여수에 있는 모든 교우들이 오셔서 어, 행복한 성탄을 준비하는 그런 대림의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안녕하세요. 미평동 성당 양기선 신부입니다. 성탄 대축일을 앞두고 대림 시기 동안 어, 목자의 음성을 잘 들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어, 교구장님 모시고 특강 어, 듣게 되었는데요. 많이들 참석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번 대림 특강에 우리 여수 문수동에서 우리 스님들과 함께 참석하겠습니다. 거기서 만나요.
안녕하십니까. 문수동 성당 사목회장 신대식 미카엘입니다. 십이월 십삼일은 대주교님이 우리 문수동 성당에 와서 대림특강을 하게 되셨습니다. 많이 참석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문수동 보좌 신부 송형근 야고보 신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주교님과 함께하는 대림피정에 여수지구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문수동 성당에서 하는 대림 특강에 많이 오세요.
많이 오세요.
안녕하세요. 여수지구 교우 여러분, 가을날입니다. 예, 제가 좋아하는 시 중에 풀꽃이라는 시가 있는데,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라는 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자세히 만나고 오래 보기 위해서 여수에 제가 방문할 계획입니다. 그때 만나 뵙고 여러분의 얼굴, 예쁜 얼굴, 사랑스러운 얼굴들 보고 인사 올리겠습니다. 그때까지 영육간에 건강하시고 행복한 신앙생활 되시기 바랍니다. 광주에서 인사드립니다.